구의원이고 존경해서 되겠습니까, 여러분? 이마트 홈플러스 이런 지경에도 있는데 우리 와룡시장은 사실 힘이 없습니다. 그걸 어떻게 할 것인지를. 그 규제를 다시 돌리게 하는 것은 구의원, 시의원들이 해야 하는데 구의원, 시의원은 막 쳐다보듯이 지금 쳐다보고만 있습니다. 와룡시장 상인 여러분, 그런 유영하를 한 표 찍어주겠습니까, 여러분? 그런 유영하를 다른 사람은 모르지만 우리 와룡시장 상인 여러분들은 찍어줘서는 절대 안 됩니다, 여러분. 존경하는 와룡시장 상인 여러분, 앞으로 그 규제를 풀 사람은 기호 1번 권택흥 후보님이 이번 22대에 국회의원이 당선되어야만이 그 규제를 풀 수 있습니다, 여러분. 그 규제를 풀기 위해서는 4월 10일 선거일 투표는 꼭 기호 1번 권택흥 후보를 선택해야만이 그 규제를 풀 수 있다는 걸 상인 여러분들은 명심해 주시길 바랍니다. 그리고 21대 국회의원이 된다면 그 이전에 지금 성서 여기에는 권택흥 후보님의 바람이 세차게 불고 있습니다. 지금 유영하와의 격차도 전혀 없습니다. 오히려 유영하가 기호 1번 권택흥 후보를 뒤쫓고 있습니다, 여러분. 이번 22대